안녕하세요. 해외 주재원 생활을 하고 있는 네 자녀 아빠 인세지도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가장 큰 명절 중 하나 국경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국 국경절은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화인민공화국이 건국된 날을 기념하는 국가적 기념일입니다. 이 날을 기점으로 중국 전역에서 국기 게양식, 군사 퍼레이드, 불꽃놀이 등 대규모 축제가 열립니다. 왜 이렇게 긴 연휴일까요? 중국 국경절은 단순한 하루 기념일이 아니라 황금주라고 불릴 만큼 긴 연휴가 주어집니다. 시월 일일부터 칠일, 최근에는 대체 공휴일까지 포함해 팔 일간 이어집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서 팔십 년대 급격한 경제 성장 이후 국민들의 소비와 관광을 장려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중국인들의 국경절 전통. 국경절에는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거나 고향을 방문해 가족 모임을 즐깁니다. 북경의 천안문 광장에는 매년 수십만 명이 모여 국기 게양식을 지켜봅니다. 도시 곳곳이 빨간 깃발과 조명으로 장식되고 밤에는 화려한 불꽃놀이가 펼쳐집니다. 국경절의 진풍경 인산인해 여행객. 중국의 국경절은 여행 대이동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경절 연휴에는 팔억 명 이상이 이동했다고 합니다. 만리장성, 자금성, 디즈니랜드 등 인기 관광지는 사람의 머리로 바다가 된 듯 보일 정도입니다. 고속도로는 연휴 첫날 하루에만 칠천사백만 대의 차량이 통행하며 기록을 세웠습니다. 상하이 디즈니랜드는 국경절 기간에 입장권이 매진되어 다섯 시간 이상 줄을 서야 했던 해가 있었습니다. 국경절과 소비 경제. 중국 정부는 국경절 연휴를 국민 소비를 촉진하는 중요한 경제 정책의 일부로 활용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경절 기간 동안 국내 관광 수입은 약 칠천억 위안, 우리 돈 백사십조 원에 달했습니다. 이 기간의 소비가 연간 경제 성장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국경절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황금주 기간의 흥미로운 통계와 풍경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긴 연휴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연휴 이야기도 들려주세요.